안녕하세요, 투니예요. 월요일인데 워밍업 했어요. 팔백팔십칠 일차 가족모임 지각 이슈, 공사하느라 더 늦음. 먼저 들른 곳은 우유랑 롯데마트. 오늘은 청계사 나들이 왔는데 완전 건강식으로 도시락까지.
깊진 않아.
한우 소불고기에 두부쌈장이면 뭐 이거 말 다 했지?
음. 너 왜 그래?
진짜 물에 들어감.
음, 밥 안 먹고 치킨 먹어.
오늘은 저번에 민우랑 다윤이랑 왔을 때보다 물이 더 없더라고요. 자꾸 혼자 왔다 갔다 하는 거 너무 귀엽네. 아, 진짜 이렇게 도시락 싸서 이렇게 나와서 먹는 거 진짜 맛있어. 근데 덥다. 진짜 우리는 눕지도 못하고 너가 제일 상팔자여. 치킨 하나밖에 안 먹었는데 바위에 올려놓다가 다 개미지옥. 저희는 또 타임빌라스 왔고 어머니 수영복 피팅도 하고 운동화도 신어보고 바쁘다. 또 배고파. 저는 저녁에 메밀소바가 땡겼는데 엄마가 피자 찐다고 구박하면서 제일 잘 먹이는 우리 집. 보자마자 이불 빨래 돌리고 컴퓨터로 일하고 이불 빨래 다 되기 전에 야핏을 타자 해놓고 소파에서 두 시간을 잤더라고요. 야핏은 빨래 건조대가 됐으니까 지금은 엑사이더 탈게요. 자, 해보자고. 에어컨 다 끄고 집에서 하는 운동은 빨래가 안 나와서 좋음. 아니 오늘 삼십 분 이거 하나도 안 힘들었어요. 너무 잘 먹어서 그런가? 근데 땀 봐봐. 다시 영 분으로 리셋해놓고 오늘도 그냥 쭉 자고 싶었지만 운동한 나 칭찬해. 샤워 싹 하고 팩까지 붙이니까 이게 힐링이지 뭐. 다들 월요일 수고하셨고 화요일도 화이팅!